저는 새로운 웹사이트를 만들었어요. 함께. 함께해서 원어민과 함께 단어뿐만 아니라 문장 속에서 자연스럽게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Zusammen 라는 단어를 배우고 싶다고 해봅시다. 먼저 함께해서 공부하고 싶은 단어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단어를 사용한 예문을 작성해봅니다. 문장을 고치기 위해 원어민에게 보내지는 겁니다. 원어민은 문장을 수정하고 코멘트를 쓴 다음에 다시 돌려보냅니다. 저는 친구들이랑 함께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원어민 함께 어휘를 배우고 싶어 하는 분들은 우리와 함께해서 공부해보세요. 아, 만약 여러분이 한국어를 배우는 독일인 아신다면 알려주세요. 독일 사람 저밖에 없으면 큰일이죠. 그리고 함께를 민혜 씨의 도움으로 만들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나 다음 비디오에서 봐요. Auf Wiedersehen. Bis bald.